여러분 안녕하세요. 산나물약초버섯TV입니다. 와, 여러분 오늘은 바람이 장난이 아닙니다. 여기 시골인데 서울에도 그렇게 바람이 많이 부는지요. 정말 틈새를 안 줄 정도로 바람이 계속 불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나무를 잡고 지금 <laughs> 영상에 담고 있는데요. 지금 보이는 이 열매가, 익어가고 있는 이 열매가 가시오가피예요. 가시오가피. 지금 나무에는 이렇게 가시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. 그냥 일반 오가피와 달리 이렇게 가시가 이렇게 많아요. 어릴 때는 더 가시가 심해요. 그러나 지금 나무가 좀 커서 이렇게 덜한데, 지금 바람이 얼마나 부는지 이 가시 오가피가 떨어져서 뭐 지천이 되었습니다. 지금 이렇게 달려있는데 잎은 이렇게 생겼어요. 효능을 한번 제가 살펴보겠습니다. 시베리아에서는 인삼이라고 할 정도로 인삼과 비슷한 효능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가시오가피는 10년이 지나야만 약성이 좋은 효능을 볼 수 있습니다. 여러분. 효능을 보면은요, 면역력 강화, 스트레스 억제, 혈압 상승, 당뇨병 개선, 간 건강, 해독작용, 체력 증진, 항지방간, 체중 조절, 그러니까 다이어트에 좋고, 부실한 허리, 기억력 증진, 감기, 노화 억제, 심신 안정, 관절염, 골다공증, 혈액순환, 체질에 따라 알레르기, 복통, 메스꺼움, 두드러기가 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혈당에 문제가 있으신 분은 전문의 상담 후 복용하시는 게 좋고요. 가시오가피와 갈근을 함께 드시면 허리 통증에 좋은 효능을 볼 수 있습니다. 여러분. 예, 가시오가피가 인삼하고 비슷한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. 특히 간 건강, 해독작용, 혈압, 노화 억제, 심신 안정, 인삼과 비슷한 효능이 있으니까 여러분, 예, 가시오가피 잎도 어린 수는 나물로 드실 수 있고요. 이 열매를 효소, 뭐 담금주 여러 방법으로 복용하시면은 몸에 좋은 효능을 볼 수 있습니다. 가시오가피가 엄청 많이 달렸어요. 근데 지금 바람이 불어갖고 지금 엄청 떨어져 갖고 있어요. 지금 이렇게 요 덜 익은 열매는 이렇게 파란색이, 익으면 저렇게 검정색으로 이렇게 엄청 많이 달렸는데 바람이 얼마나 세게 부는지 다 떨어졌어요. <laughs> 자주색이 아주 진하게 이렇게 나면서 익으면 이렇게 검게 돼요. 이렇게 아사이베리 비슷하게 생겼죠? 익으면 이렇게 검은색이 됩니다. 이렇게 가시오가피, 인삼과 비슷한 효능을 갖고 있는 가시오가피를 제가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. 잘 익은 열매를 제가 한번 비춰봐 드릴게요. 이게 지금 가장 잘 익은 열매인데 검게 익었어요. 인삼에 비교할 만큼 우리 몸에 좋은 효능을 갖고 있는 가시오가피를 제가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